뭐 그림자 기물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많거든.
음.
오케이. 여기 아비게일 꺼내봐.
네.
내가 몸 대서 해볼게.
거기 거미가 그렇게 많아.
도망가.
어. 얘는 kiting이 어렵진 않아서. 이제 너. 아이고. 잡몹 나왔을 때만 써줘. 오케이. 한 3대 정도 kiting. 좆됐다.
이거 이번에 만병통치약 넣어가지고 피 빨리 채워놨죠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컷. 잡고. 오케이, 오케이.
몸빵에 상관.
어그로 끌고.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이럴 땐 간호사 거미 저거.
민규 근데 갑바가 없다.
간호사 거미가 이거 죽었.
갑바 없으니까 조심해라.
뭐야? 아, 어그로가 민규한테 갔구나.
아, 이게 왜 맞아? 아니 뒤에 있어.
왜?
그러니까 갑바 없어서 조심하라.
나 따라와봐.
아니 잠깐만.
갑바 없으면
맞다 죽었다.
일로 일로.
없어.
갑바 없으면 탱킹이 아예 안 돼.
나 따라. 일로 와봐.
니 보고 말한 거야, 민규야.
그러니까 나도 왔다.
요거 쓰면은 이제
방송 delay 때문에.
좋습니다. 요거 쓰면은 돼. 도망쳐! 빵! 여기는 벼락이 안 치네? 지하라서? 오, 신기해. 이건 몰랐네. 가자.
오늘 몇 번을 죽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
아,
근데 우리 전에 했을 때보다 진짜 30배 낫긴 해. <laughs> 그때 기억나?
너 지금 얼마 안 죽는 거임.
진짜.
얘 너무나서 전멸당해가지고.
그때 진짜 계속 죽어가지고.
우리 집 근처 아니 워물이란다. 입구가 몇 번이었죠?
완전 집 근처?
1번. 1번이 포탈 아니야?
1 번이야?
아닌가?
그럼 우리 1 번으로 이거 템 좀 옮겨놓을까?
아닐걸?
아니었어.
2번이었나? 어? 아, 3번, 3번, 3번이야.
3번이
확실해?
내 기억상 확실해.
나는 포탈 얘기한 거였어.
안녕. 야, 김주호, 너도 한번 한다, 다, 야, 모자 좀 만들어서 민규 좀 줘라.
3번 맞을
아비게일 없으니까 그냥 범부네. 아휴.
이건 왜 주는 거야?
<laughs> 그냥, 그거 개 많아. 오케이, 또 털자. 뭐 어려울 거 있나? 할만하잖아. 오, 싹 지워놔야 갈 때 수급할 때 편하지. 오, 그걸 쓰면 어떡해, 미친놈아!
오, 잠시만.
이걸 적진에 들어가?
그래서 1 번이라고 3 번이라고? 1 번이라고?
3번, 3번.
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3, 3, 3.
3 번?
3번이래 3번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도 있네.
아비게일 어그로 좋고, 딜은 내가 할게. 따따따. 3번이야, 3번.
3번 타고
A에
아유, 김주호 진짜.
뭐야?
<laughs> 진짜 김주호.
나가봐야
<laughs>
어, 그 나가라는 말이 아니었는데.
그럼 나가서 보고 올게.
할 수 있나 여기?
썼을걸?
나갔다가 집에 불나도 난 몰라.
바로 들어갈게.
김주호 일로와.
한 번 쓰면 안 돼 이거?
좀 재생성되는데 쿨이 있어.
어, 된다.
돼? 아, 따로
살려줘, 살려줘. 살려줘.
주변에 빛 날걸 근데? 야, 맞았으면 죽었다.
오케이.
오케이. 아니, 적진에다가 병력 일섬 쓰는 놈이 어딨냐고.
좀 났다. 아니 난 이미 턴 줄 알았지.
<laughs> 아니, 잡자하고 갔는데 그냥 적진 돌격 3단계 거미집 부시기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이미 어느 정도 턴 줄.
집 좀 맞아야 됐어.
거미형 또 있네. 네, 템 좀 있냐? 템칸 자리? 우리 거미 전사 투구 저 하나 더 있네.
여왕거미 잡아?
얼마 안 어려 얘네. 얘네 패턴이 이렇게 깨물기랑 한 3대 치면은 패턴 되거든. 그다음 새끼 소환하기. 아이고.
음.
이때 이게 좁혀고 새끼 나오면 새끼들 먼저 빠르게 잡기.
어, 병자검이 나오구나.
오씨. 따라라라라라. 슬슬 나을 때 되지 않았어? 오케이, 컷. 이런 식으로.
아, 딱 노래 보니까 끝났네.
주워 저 옆에 있는 게 멀어 보이는데. <laughs>
응?
노래 부르면 이제 우리 흡혈되는 거 아니야? 또 나왔어?
어, 어.
미안 미안. 좆됐다.
아비게!
어그로 딱 풀고 그 아비게일! 아비게일 하면은 이제 그 넉백 때, 잠깐만, 나 갑바가 없다. 오케이. 김주호 모자 있냐? 헤헤.
아니, 나 모자 자판기야?
<laughs> 원래 그거야. 넌 대장장이야. <laughs> 아닌 줄 알았지?
야,
가자 가자. 여기 다 털자. 오늘 온 김에 그냥 날 잡고 다 털어. 아직도 남아있어? 죽어. 따다다다.
장기님, 거긴 3번이 아니에요.
이거
주변에서 다 몰려온다.
야, 점점 몰려온다잉?
자, 아비게일 오면 돼. 알집은 내가 주우면 돼.
아비게.
내가 템창 먹으면 돼.
너네도 회복 회필 되지?
아, 좆됐다. 된다. 야, 개꿀이다. 야, 맞다이 까면은 피가 차 오히려. 야, 좋다잉. 노래 좋네. 김조 노래 좋네. 무기 없으면 그냥 바로 들고 있기. 가자 가자. 예, 빈 짐집 부시고.
오케이.
아유, 봐봐 김조 갈 때 개많지.
어.
그치? 그래서 안 털 수가 없어 이거. 오케이, 1단계 알아서 혼자 잡아. 김주 왜 1단계 무시함? <laughs> 다 무시해 여기.
아, 1단계 부수라고?
그래야 나중에 상철형이나 강시가 안전하게 파밍 잘 하지.
어. 아.
다 지워야 돼 그냥.
이 열쇠는 얘 밑에 두고 가면 돼. 얘 지상에 못 갖고 올라.
근데 이거 힐 언제까지 차? 좋아요.
다 챙겨놓고.
지속 시간이 어떻게 돼?
지속 시간 이거 내가 그 싸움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. 분노가 쌓여 있어야 돼.
아, 그럼 계속 돼?
어, 내가 잘 싸우면 무한인 거야.
좋네. 예.
네.
여름이 끝나기까지 앞으로 1일.
오! 오! 거의 다 잡았다.
아비게일 저기요.
이거 맞아? 맞는 거야?
와우, 와우, 와우.
맞는 거야? 일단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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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나 지금 갑옷이 없어가지고. 이거 차도 피 차는구나. 아, 야, 좋다잉.
그러니까.
아, 옆집도 왔구나. 잡아. 아, 세다. 야, 최강조합이다, 이거. 와, 진짜 우리 세 명 있으면은 진짜 전투 말이 안 되는구나.
올라가야 돼요, 여러분.
오케이.
예, 복귀하자.
이 정도 됐다. 갈 때 다 캐면서 가자. 거미손 이런 것도 죽고. 거미알 그냥 버려. 좋다. 가자, 가자. 자리 남으면은 이거 촉수가시도 줍줍줍 해주고. 오케이. 가을입니다. 좋아요.
<clears throat>
집 근처 3번 맞지?
올라가 봐야 돼.
아, 아직 안 올라갔어, 다들?
당신이 3번이라며.
맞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맞습니다. 아까 보고 왔어.
그지, 그지. 나 이거 내구도가 없다. 뭐야, 이 새끼.
와우.
마우. 뚜두루두.
템 정리의 시간.
일단 올라가면 염소부터 잡아야겠다.
혹시 구근베리 좀 캐놨나? 다들? 있나? 없으면은 캐가고 싶은데. 3번 어디 있지?
우리 상자가 어디지?
저기 있다.
여기,
돌을 다 우리가 챙겨 나와가지고.
도로록.
어, 아, 이런.
아, 이게 말하는 거구나.
어떻게 말했슈?
핑 찍을 수가 있네.
뭐야, 여기 아니구나. shift 클릭인가?
어떻게 집어넣는 거야?
아니네. 여기, 김주호 거기 아님. 여기임. 뭐야, 여기 너 시체 있는데 김주호?
여기야? 내 시체 있어?
<laughs> 아닌가? 뭐, 돌 개 많아.
다음
그러면 가져오러 오지 뭐.
일단 어차피 집 근처니까 가서 막 하고.
음.
아따 좋아. 그래도 여름 동안 할 거 다 했어 이번에. 유일하게 모든 컨텐츠를 한 그날이야.
응.
나이스 김상철. 박수 주세요 상철 형. 상철 형이 열심히 동굴 자원 딱 세팅해둔 거.
내가 왜? 아, 나한테 주라고? 아, 자기한테 박수 별로 안 줘.
저의 스승님입니다.
<laughs>
이거 이거 뒤도
됐고, 템이나 빨리 옮겨.
랜디도 저 운동 좀 PT 좀 받아라.
좋아. 이제 템 배달하면 됩니다.
받아야 될 것 같아.
야, 김주호, 너 막강극을 몇 개를 만든 거야? 같은 걸?
응?
너 같은 책을 왜 5권씩 만들었음?
나? 아, 그거 일회용인 줄 알고 많이 만들었어.
<laughs> 와, 우리 갈대가 다 어디 갔나 했더니만 저짝 뱃속에 쑤셔 들어갔어?
네.
집에 갈대 좀 떨어뜨려놔요.
잘했지.
갈대 창고에 넣어놨어.
근데 다 도움 되려고 한 거 알지? 좋은 의도로.
아, 진짜 이빨 많지 좋아야. 다행이지?
나 사랑니 안 뽑아서 많긴 해.
다행이다 진짜. 다 부실 뻔했는데. 다 부실 거라서 신나게 패도 되겠다.
아, 이제 템 좀 더.
야, 왔다 갔다 하시면서 템 옮기셔야 돼요.
네.
그러지.
참고로 괴물고기 육포는 육포 만들어서 돼지양 주면 금 하나로 바꿔줌.
어, 너무,
마르는데 시간은 걸리지만.
아, 이제 좀 살 것 같네.
빠빠라바빠바.
아니, 아직도 답답해.
이렇게 돌 넣고
냉장고
돌 상자도 이제 부족하네.
템 다 넣고
그러면 얘 왜 여기 들어있음? 그 옆에 돌 넣어주세요. 당신 여기.
금 넣고.
지하에 아직 템 맞나?
엄청 많을걸? 내려가서 넣고.
음,
띠용. 김주호 시체나 들고 와야겠다 난.
돌을 밑에 놔야겠다.
스크랩북?
아, 이제 봄, 아, 가을 거인도 나오는구나. 조심해야겠다.
응? 나 가을 거인은 봤는데 왜 여름 거인은 처음 봤지 오늘?
그때 안 잡고 그냥 넘어갔어. 쟨 안 잡아도 딱히 뭐 별거 없어서.
아, 그래? 이건 뭐야? 용기의 벨칸토.
뭐가 이렇게 많아, 김주호?
그 검색을 해보시면 나옵니다.
김주호 진짜 템 왜 이렇게 많아?
아, 이게 정신력 감소구나. 이것도 만들어야지.
그 3번 출입구 가면은 진짜 <laughs> 김주호 시체 개 많거든, 템?
안 죽었어, 그렇게 많이.
아니, 아니, 그, 너 시체에 템이 개 많아. 돌 막 몇 세트 무더기로 나오고.
아, 그래?
야무지네. 맛있게 먹어야지. 지금 배민 중.
안 내려오셔도 돼요. 제가 다 챙겨갈게요, 이번에.
오케이, 오케이.
그 돈베고기, 잠시만. 뭐였더라? 물친고기. 물친고기 있다지 않았나?
없다 했어요?
아, 없다고.
그 물고기 아님? 바다 물고기 같아요. 그런 거는 어느 특정 지역 가가지고 바다까지 나가서 잡아야 되는 거라.
낚시를 해야 되는데.
음흠.
아우, 벌써 머리 아파.
그리고 그 능력이 뭔지 미리 알고 만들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이거 해금하려면 다 만들어야 돼서 어쩔 수가 없음.
아, 그 레프리카? 부활하는 거?
또 쓸모없는 말 했겠지.
돌 개 많은데?
세 장 만들어야지.
김주호, 야, 너 허리 안 부서졌냐, 김주호?
그냥 집에 있어요.
왜?
돌이 이렇게 많았는데 어떻게 허리를 무사히 유지할 수 있었지?
이거 프리즈야.
다음 또 필요한 게,
세 장 투배락 돌리면 안 되나? 깃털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.
응? 세 장?
무슨 말이야?
그럼 새 덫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세 장 두 개로
세상이 왜 많이 필요해요?
깃털 많이 필요할까 봐.
아니, 그러니까 새 덫을 만들어서 죽여야지.
새 덫?
새 장이 아니라.
아, 그러니까 새 덫. 아, 맞아.
더 많이 만들어도 돼요.
덫은 재료 많이 안 들어.
원래 있던 위치에 다시 두고.
오, 상처 뭐야? 귀엽다. 가방 꼈네? 숨을 수도 있는데요. <laughs> 할머니, 허리 좀 괜찮아요? 할머니, 허리 부서지겠네.
을 들고 오시는 것까지는 아주 잘하셨는데요. 들고 오셨으면 정리를 하셔야죠.
나? 다 정리하는데? 나 다 넣었어.
아니던데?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내가 방금 주웠는데.
그건 내가 던진 게 아닌디.
아닐걸? 당신이 떨어뜨리는 걸 내가 봤거든?
방송 봐! 난 안 억울해. 난 당당해.
확실해?
난 당당해.
보름달.
야,
아, 데려왔구나, 글루머.
좀 잡아, 김주.
아, 그 아이템 제가 던졌어요.
봐봐.
죄송합니다.
엄한 사람 잡지 마셔.
알겠습니다. 확인.
정리 강박. 깃털 자리는 어디지? 여긴가? 정리 강박쟁이야. 내가.
이팔다리 거기 아니잖아.
어딘디?
와, 템 진짜 많아졌다.
템을 들면 어느 정도 뜨지 않나요?
그러니까. 아, 안 떴어. 없잖아. 김조가 썼어. 원래 여기 원래 솜깃이었는데 김조가 썼음. 맞지, 김조?
응, 남아있었어, 그래도.
그지?
너무 이상한데?
하나 남아있었을걸?
별로 없던데. 일단
아, 몰라. 다 피곤해. 또 짜증나기 시작했어.
일로와.
하고 싶어.
글로만 일로와.
얼음 분사기. 재료가 어떻게 들어가지?
그래서
여름나기 있겠지? 어? 없네? 아니, 여기 있네?
구조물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야, 무기 김주호 거 쓰지 말고 여기 장비템 쪽 여기 위로 가면은 창고 위에 가면은 촉수가 진짜 개 많거든?
아, 이렇게 된
저거 주워 쓰면 돼.
아, 그럼 나 이제 안 만들어줘도 되지.
아까 얻었고. 자원 많이 들어서.
근데 항상 기물만 의뢰하긴 했어.
근데 뚝배기는 쩔수 팁이긴 했어. 하고. 아, 드디어 템이 좀 비어지니까 마음에 드네.
그러니까, 아, 이제 좀 하긴.
속이 편하네 진짜. 집에 구근 있나?
인강민 달섬 안 가냐? 나비 잡아야 되는데.
집에 구근이 없네.
나비?
응.
어, 나비 한 마리 있네.
응?
아니, 달나비 잡고 싶대.
나비에 꽃 있으면 꽃에서 계속 나옴.
아, 달나방 날개. 달섬의 나비.
아, 뭐야. 그런 것도 있어.
그러니까.
갔다 오죠.
나이스.
그러면은 체력 괜찮고.
나도 기본 자원 좀 챙겨드려야겠다.
지하 가서, 아, 까빠 안 만들 뻔했다. 지하 가서
어, 이거 만들어야 돼. 아, 회복해야 돼. 괴물 초석?
아씨, 업그레이드 안 하려고 했는데. 두두두.
괴물 밑에 막 뭐가 썩었는지 모르겠는데 막 썩어있네.
와, 부패물 왜 이렇게 많아? 깜짝이야.
아, 씨앗 썩은 거구나. 오. 그럼 생목은 할머니랑 상철형밖에 못 만드는 거야? 뭐 구하는 방법이 있었는데? 나무랑 악몽 그거였나? 어디 있지?
뭐야, 나도 만들 수 있어.
뭐야, 너 만들어서 들고 다니던 거 아니었어? <laughs>
나는 아껴서 들고 다니는
넌 여기다. 와, 개풍족해졌는데? 위에서부터.
갑시다.
네, 노를 챙겨. 너 한 번 만들어야겠다, 나도.
가서 만들면 돼. 하나 만들자.
어, 항해.
인계 이거 잠자리채 만들어서 저 꽃 계속 늘려라.
응.
일정 시간에 계속 나오고. 저기서.
오케이.
아, 잠자리채도 챙겨와야지.
아, 여기 있구나.
잠자리채 봤네.
뭐야, 다른 생존자가 제작법을 압니다? 아, 그러네. 원래 생목 트리가드 잡아야 나오는 거였지? 맞네.
맞지? 그 이상하게 생긴 나무 캐면 돼.
맞아, 맞아. 아, 맞아. 트리가드 잡는 거였어.
부드럽게 좀 먹어야 돼.
뭐야, 이게?
나무 캐면은 트리가드 잡아야겠다.
과자 부스러기?
땅에 흘린 거 주워 먹는 중. 이거 다 했.
아, 타야 되나? 정신을 좀 깎고 갈까? 왔다 갔다 하면서?
어우, 씨, 좋네. 아니면 너네 그거, 거기다 뭐 텔포 같은 거 뭐 게으른 그거 만들 수 있나?
배웠는데 어떻게 저 사람들이 만들지?
그러니까 그거를 재료가 있나? 어디 있지?
일단 가자.
알섬에? 어.
어차피 나는 정신력 못 가끔 겁나 많아가지고.
주황 달수정을 못 만드나?
깎인
월석 그게 있어야 되는구나.
할머니, 이제 내가 효도할게요.
바로 축배 들어버려.
좋아하시잖아.
좋으시죠? 대장 자냐?
이러면서 나 혼자 갔다 왔다 그렇긴 한데.
안 자구나. 오케이.
이제 템칸이 두 개잖아. 개꿀.
나이스. 근데 뭐 필요한 자원이 있나?
뜬.
나 나비만 딱 잡고 싶어서 그냥.
갈 때나 막 이러면 개우지. 가서 보자.
이렇게.
그 월석도 좀 캐야 되나?
월석? 뭐 있으면은.
저번에는 필요 없다 했는데, 이제 필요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아직 필요 없어요.
오케이.
어, 좀 빠르다.
상추는 동굴에 있는 거 우리 다 가져온 거야?
네.
오케이.
이게 약간 의식 안 하면은 괜찮은데 의식하면은 자꾸 안 맞음.
아, 네가 의식 얘기해서, 아,
내버려둬.
숨 쉬는 거 의식하기 시작했잖아. 뭐야, 뭐야, 왜 진짜 안 돼.
숨쉬기, 눈 깜빡이기, 침 삼키기,
그러니까, 아, 씨, 안 된다.
뇌 생각하기.
혀 위치.
그럼 무례한 막간은 이거 안 쓰는 거죠? 집에 있는 거.
어? 어, 안 써. 저거 막 파피루스로 전환 가능한 막 청사진이었구나 그건.
왼쪽으로.
어, 깜짝이야.
전설의 벗이다.
오씨 뭐야. 둘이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우국 하고.
죄송합니다.
<laughs> 이게 소리였구나. 깜짝 놀랐네.
<laughs> 할머니 포기하고 그냥 춤추는데.
너가 부서지.
아.
만들기 귀찮아.
할머니 풀 좀 캐 둘게요. 걱정 마셔요. 아, 그래도 창고에 지금 바나나도 한 열 몇 개 있었고 하니까. 아이고, 어두워 어두워.
할매 주먹 보임? 버클 느끼고 있어.
근데 방금 눈 감고 있는데 눈 깜빡이는데 할머니?
전 구근이 없네 나.
응.
아, 안 보여. 호잇.
뭐? 그냥 뜨거워.
아, 잠깐만. 아직 초열을 내고 있어.
아침이다라 얍.
예?